Hi. 오랜만에. 오, 맛있다. 사장님. 음. 음. 그는 라떼 카페에서 무상 무념무상이다. 이렇게 나가기 전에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나가기 전에 이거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제품인데, 제가 항상 나가기 전에 이거 한 포씩 먹고 나가거든요. 먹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방금 먹은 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먹은 게 비타글로우라는 건데요. 비타민씨랑 미백주사에 들어가는 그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한 포에 다 때려 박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뭐 요즘 아이돌분들도 되게 많이 챙겨 드시고 있다고 하고, 실제로 저도 피부에 워낙 관심이 좀 있는 편이니까 뭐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고 이렇게 하긴 하는데, 제가 평소에 그래도 피부가 하얀 편도 아니에요. 좀 까무잡잡한 편인데 그래도 이렇게 화사해진다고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제가 또 이렇게 좀 먹어봤어요. 한 삼 주 정도 먹어봤는데 확실히 좀 피부가 화사해진 것도 있는 것 같고 피부 전체적으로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직 선크림을 바른 건 아니거든요. 아무것도 안 바른 건데 그래도 피부가 좀 좋아진 것 같았어요. 아, 맛있다. 아. 비타글로우를 계속 먹고 피부 상태 체크.
음. 진짜로 피부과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평소에 트러블이 그래도 좀 나는 편이었는데 그런 것도 좀 많이 줄어들고, 잡티 같은 거 있잖아요. 마스크도 많이 쓰니까 그런 것도 많이 줄어든 것 같고, 제일 좋았던 거는 피부가 좀 화사해진 거? 저는 그거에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어쨌든 피부가 제일 인상의 중요한 요소니까 어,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뭐 이런 거는 이렇게 여성분들도 많이 챙겨 드시는데 남성분들도 이건 귀찮은 건 아니니까 한 번씩 좀 드시고 조금이라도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날씨가 되게 따뜻한 줄 알고 가죽 재킷만 입고 나왔는데 춥네요. 아직은 쌀쌀한가 봅니다. 아직은 쌀쌀하네요. 아, 청주까지라. 어? Hi. 몇 킬로 나와?
두 시간 반?
백사십일 킬로? 가다가 그거 기름 한번 넣고 가자.
기.
어, 그리고 가다가 물 한 병만 사고 가자.
아,
그리고 커피도 한 잔만 사고 가자.
그러면 두 시간 반으로 부족할 것 같은데?
아, 커피는 안 사도 되겠다. 어차피 가서 먹을 거니까.
어, 그니까.
괜찮아. 벌써 해지네.
야, 시간이 너무 늦었나 봐.
느긋하다고?
네 시 반. 네 시 반.
느...
시간이 얼마 없네? 가서 밥 먼저 먹어야 되겠다. 맞지?
응. 근데 여기가 어디가, 어디 그거지? 휴게소 이름이 뭐지?
뭐? 마장휴게소.
마장?
응.
마장?
마장. 마장.
석수. 호두과자 먹을래? 아, 그래, 가서 밥 먹자. 안 출출하나?
어?
안 출출하나?
나?
응.
너?
나.
너?
나. 나 출출한 것 같은데?
너, 너 출출해? 안 돼.
아, 됐다.
이따가 맛있게 먹어야 된단 말이야, 밥.
참자, 참자. 먹고 다 먹는 거지.
아, 날 좋네. 몇 분 남았지?
한 시간 십 분 정도?
한 시간 십 분?
응.
한 시간 안에 가겠네.
뭔데 너가 십 분 줄이는데 맘대로. <laughs> 이 속도로는 안 줄여져 하나도.
내가 간다면 가는 기다.
<laughs> 안전운전, 안전운전.
두 손 양손 꼭 잡고 안전운전.
어. 어.
그럼 또 거기 먹으려나? 가면은 또 거기 갈라나?
또 거기? 또 거기야?
음, 이번엔 다른 데 가자 하자. 거기 살짝 질림. 아유, 날씨 좋다. 햇빛 봐봐.
응. 눈부시네.
맞나?
누구 이유를 봐요?
오랜만이에요. 우리 둘 다 못 찍어서 그래서 이 갈비랑 같이 나오네?
아,
아, 배고파 죽겠다. 음. 오, 맛있다. 사장님, 괜찮지?
아, 뭐야? 소영아, 소금. 사장님, 하면서
와. 음. 엄청 부드러운데? 응, 장난 아니다.
맛있지.
음.
뿌듯하구만.
음.
내가 청주 맛집은 사사가히 잘 알고 있다.
왜 옆에까지 숨겨놨어?
와, 숨, 숨겨진 맛집이야. 나 오월 바쁜 찍고 유월 대회 나가려고.
아. 음.
대회 한 번만.
와. 이게.
음, 묵은지 그냥 먹어. 역시 대구, 대구 사나이.
와. 색깔 봐. 깔끔하게.
어, 완전.
어. 뭐지? 세트? 여기 횡단보도가 없더라, 근데 아까부터 보니까.
응.
비보인가? 어. 어? 보름달 아니야?
어, 야!
보름달. 어? 편의점 어딨어?
바보 아니야?
아무도 몰랐어.
이따가 술 소시지 먹으면 되잖아.
말랑카우 이런 거 아닌가? 괜찮나?
아, 너가 먹고 싶은 거 골라.
말랑카우 하나 먹어도 돼?
먹어, 먹어.
어, 먹어.
이거.
왜 이렇게 눈치를 봐?
신기하구만. 그는 러브였다. 오랜만에 라토커피 온 소감이 어때요?
어, 집 같아요. 너무 익숙한 곳이네요.
멋있다. 우리 사장님. 멋있단 말이지. 라토커피에서 까놀레 한 잔 어떠신지요?
한 잔?
까놀레 한 입 어떠신지요? 비가 오는 날, 우중충한 날 까놀레 한 입이면, 이건 뭐야? 아, 마들렌 한 입이면 기분이 싹 좋아진답니다.
마들렌 같은 거 아니야?
네, 유튜브용으로 핸드폰을 사버리네.
카메라 사는 거랑 뭐 거기서 거기지.
음, 시큼하니 맛있네.
원래 시큼한 거
아, 산, 나 배웠는데 산, 산도 있는 거?
산미.
산미 있는 거. 아, 샌드에 그만둔 지 꽤 돼가지고.
샌드에서 커피 안 했잖아.
음.
나눈 듯 안 나눈 듯. 어, 그런 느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어? 와, 이거 약간 착시현상 같다. 네팔 같아.
어 진짜, 어 진짜. 반전이다, 반전이다. 저기 또 있는 뭐냐? 자꾸 날. 근데 그냥 같이 있어 보이는 건 뭐야?
이게 되게 웃기지 않아? 나 이런, 난 이런, 형- 이런 게 너무 좋던데. 이런 짤. 이거 이 찐웃음. 나 진짜 <laughs> 무상, 무념무상이다.